You 이유 아닌 이유로 내게 설명하려 하지만 난 더 이상 믿지 않아. You 이유 아닌 이유로 나를 설득하려 하지만 난 더 이상 듣지 않아.
Annyoung HASO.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의 다이어트 영상에 놀러와주신 걸 환영합니다. 네, 저의 영상에는 다양한 국가의 언어 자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설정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 함께 감상하러 Let's go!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55.9kg을 기록했어요. 딱 56kg가 되기 바로 직전인데 작년 최저 몸무게보다 딱 10kg가 찌기 직전인 거예요. 와우. 그래서 오늘부터 또 다이어트에 돌입하려고 합니다. 요번에 짠 식단은요. 아침에 당근 주스를 시원하게 마실 거고요. 그다음에 점심에 달걀 프라이 치즈 피자. 이거 진짜 어제 만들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녁에는 뭐지? 꿀 우유 아이스크림을 먹을 예정입니다. 또 우유를 얼려가지고 달콤하게. 네, 운동은요, 팔 벌려뛰기를 100번 실시할 예정입니다. 오늘부터 또 다이어트 화이팅 해볼게요. 화이팅! I am 올라프, 올라프. 달걀 배달이요. 아니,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이거? 아, 당근 배달이요. 사과. 설탕 대신엔 바나나. 지금 밖에 비가 오는데 요즘엔 비 오는 게 좋더라고요. 내일은 소금을 좀 넣어볼까? 단맛은 있는데 좀 싱거운 느낌이네. 저녁에 먹을 아이스크림을 지금 얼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준비해 주시고요. 넓은 통에다가 해주시면은 더 잘 얼으니까. Let's go! 냉장고. 여러분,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이 똑같은 반바지를 입어봤는데요. 첫 번째 단추가 펑 하고 터져버릴 것 같습니다. 이 바지가 저에게 묻습니다. 뭐가 그렇게 맛있었나요? 라고요. 여러분, 맛있는 달걀 프라이 치즈 피자 만들 시간이 왔습니다. 달걀이랑 양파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만들어 볼까요?
눈을 뜰 수가 없어. 노른자는 터트려 주시고요. 아까 썰었던 양파를 올려줍니다. 토마토 소스, 스리라차 소스, 모짜렐라 치즈, 레몬 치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뚜껑을 닫는 겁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5분 정도 중불에 가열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그 계란 위에 있는 양파의 수분과 이 뚜껑에 맺히는 수증기 덕분에 타지 않아요, 계란이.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중불에 구워주세요. 어떡해, 어떡해. 너무너무 맛있겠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진짜 대박. 이거 정말 제가 이번 연도 아니? 이번 인생에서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맛있다 이거. 치즈에 단백질도 많고 달걀에 단백질 많고 아주 그냥 마지막 한 입 이럴 수가. 너무 맛있어. 한 판 더 먹을게요. 어이.
드라마처럼 박혀있어. 한순간 달라졌던 네가 증오 아닌 증오로 남은 내 맘속에.
발 벌려 뛰기를 시작해 볼까. 하나, 둘, 셋, 넷.
끝! 와우, 산책을 다녀왔더니 갑자기 해가 비치기 시작하고 완전 더워졌어요. 지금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꽝꽝 얼었다. 헉? 너무 꽝꽝 얼었는데? 꿀. 이 코코아 파우더를 넣어서 먹을 거예요. 아주 그냥 초코스럽게. 와우. 꿀이랑 섞여가지고 완전 달콤해요. 와우. 어제는 당근 사과 주스가 많이 싱거워가지고 오늘 한번 소금과 레몬즙을 추가해보려고 합니다. 어디가 잘못된 건지 한번 문제점을 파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3번, 레몬즙은 내 마음대로 한 번, 두 번, 세 번. 냄새부터가 달라요, 어제랑. 레몬즙과 소금이었습니다. 뭔가 부족하다 싶을 때 레몬즙과 소금. 와우. 구독자님들께서 요청해주신 세계 다양한 각국 언어로 한번 말해보기 시간을 또 가지려고 했는데요. 요번에 준비한 문장은요. 만나서 반가워요. 네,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반가운 마음을 담아가지고 기타의 선율과 저의 목소리로 한번 표현하려고 합니다.
다니시드 맘에 있는 놀듬 사이든 빌리고 이거 브라질림 코리안 실로 앞샘을 갈락 찰라가 맨샤담 키시든 레다니 숄듬 만나서 반가워요. Hi everybody, nice meet you. Hey.
예! <laughs> 밥 먹으러 갑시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오늘은 한쪽에다는 머스타드를 소스를 뿌려 먹고 한쪽에다는 토마토 소스를 뿌려 먹을 거예요. 짜자잔. 여기 탄 거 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맛있어. 타도 맛있어요. 머스타드랑 스리라차 너무 잘 어울려요. 고구마 피자스럽게 달콤한 그런 느낌? 저는 요새 스리라차 소스에 중독돼가지고 모든 걸 다 스리라차랑 섞어 먹어요. 내일은 뭐에다 섞어 먹지? 케찹이랑 스리라차? 너무 맛있어. You ever thought of having you ever have you in space? Well, we wouldn't like it, but it was some difficult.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달 사진을 찍었거든요. 초승달이에요. 엄청 예쁘죠? 보이시나요? 달이란 거는 항상 빛이 나잖아요. 근데 초승달이어도 빛이 나고 보름달이어도 빛이 나. 그냥 그 존재 자체가 너무 아름다워요. 이거를 다이어트에다가 똑같이 적용해서 생각하면 어떨까요? 나라는 사람 자체가 엄청 빛나는 거야. 그러니까 초승달처럼 날씬해도 빛나고 보름달처럼 얼굴이 땡그레져도 빛나는 거야. 진짜 좋은 생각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늘의 우유 얼린 거 콩가루. 여러분은 드시기 전에 꼭 30분 정도 해동시켜주세요. 저는 또 까먹고 오늘 지금 또 꺼냈네. 아이고. 한 입 드릴게요. 콩가루 아주 고소하게 올라가져 있는 빙수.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맛있게 고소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Oh my God. 여러분, 오늘 저녁 하늘 너무 예쁘죠? 이거랑 오늘의 달. 따단! 제가 며칠 전에 찍은 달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포동포동해졌어요.
여러분, 오늘은 딸기 당근 주스를 만들 건데요. 마법을 부려볼까 합니다. 하나, 둘, 셋, 짜잔! 딸기 당근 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딸기가 제일 맛있다. 당근이랑 잘 어울리네요. 아니요, 사과가 맛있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저의 친애하는 구독자님들의 이름 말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피아노에는 엄청나게 다양한 리듬 리스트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오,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름을 가사로 해서 즉흥곡을 불러보겠습니다.
Katya Diana from Russia, Rawan Angel Sarah Benning Require EF Hunter Type Zara from Iraq, Defne Yokmar Accent from Turkey, Solution Hala Sharma Rimas Nancy Iman Rama from Jordan, Fatima Mariam from Egypt, Iman Rama Wetan from Algeria. Hey, Fatima Shad Amira from Saudi Arabia, Aya Gislan Hanan from Morocco, Basma Mariam from Tunisia, Sabadana from Palestine, Engen from India, Ratifa from Indonesia, Ella from somewhere in Arab, Shakiba from Iran, Sorcha from Ireland. Hi, hi, everybody, nice to meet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피자에다가 파프리카까지 넣을 겁니다. 예! 짜라란. 그 단무지도 같이 먹을 거예요. 아, 너무 기대된다. 케찹이랑 스리라차를 했거든요. 얼마나 맛있을까? 케찹이랑 스리라차 대박! 와, 파프리카 들어간 거 맛있다. 완전 아삭아삭하고 더 상큼해지고 맛있네요. 와,
이렇게 앞쪽으로 하는 건 진짜 많이 땡긴다. 1, 2, 1, 2, 3, 4. 이 다리를 거꾸로 들어주는 동작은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 나서 점심 먹기 전에, 점심 먹고 나서 저녁 먹기 전에, 저녁 먹고 나서 잠자기 전에 이렇게 딱 해주면 좋아요. 저처럼 몸에 붓기가 많으신 분들은 완전 완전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이렇게. 이것도. 핫! 핫! 끝! 끝! 끝!
전에 빵 만든다고 바닐라 extract을 사놓은 게 있거든요. 요걸 한번 뿌려서 먹어보려고요. 보면은 아이스크림 만들 때도 사용이 가능한 거라고 하네요. 헉, 완전 맛있겠죠? 와, 바닐라 향이랑 약간 꿀의 달콤함이 섞여가지고 진짜 맛있다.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써지는 거 아니야? 아깝게 더 맛있다. 지금 약간 바닐라가 써졌다. 쓴맛 나. 네, 여러분, 저는 샤워를 마치고 왔는데요. 저의 피부 관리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서 관리법이라기보다는 그냥 보습에 조금 중점을 두는데 토너랑 로션 요것만 발라요.
토너를 짜가지고 얼굴 이렇게 흡수를 시켜버려. 목에도. 그리고 어느 정도 흡수가 됐다 그러면은
로션을 1차적으로 발라줘요. 듬뿍.
목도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머리를 말리고 올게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바를 거예요.
로션을 한 번 더 발라줍니다. 목에도 이렇게.
자기 직전에 또 이제 로션을 마지막으로 한 번 발라주면은 스킨케어가 끝납니다. 여름에는 한 3번 정도 바르는데 겨울에는 거의 한 5번, 6번 정도 계속 덧바르는 것 같아요. 목이랑 얼굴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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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혹시 너 지금 기억할까? 무시 아닌 무시로 남은 내 기억 속에 넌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이렇게 3일 동안 1.5kg을 감량했고요. 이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와우, 이렇게 맛있게 건강하게 피자를 먹을 수 있구나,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또 맛있게 먹을 수 있구나를 느꼈습니다. 운동 같은 경우는 덜 힘들었어요. 다른 운동에 비해서는 팔 벌려뛰기 100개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가 작년 최저 몸무게보다 10kg가량 찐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다시 돌입한 건데 달 사진 보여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쪄도 빛나고 날씬해도 빛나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 그냥 나는 나 자신이다. 네, 뭐라는 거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만큼 저희는 저희 자체가, 존재 자체가 너무 소중한 사람들이란 걸 항상 생각하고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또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또 다음번에 맛있는 음식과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저희의 행복입니다. 저희가 행복한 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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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순위입니다. 저희 모두 다이어트 건강하고 행복하게 화이팅 HASO! 안녕!
You 이유 아닌 이유로 나를 설득하려 하지만 난 더 이상 듣지